만나서 다행이야, 수호자. 에라미스 이후로는 미리 경고도 안 하고 일을 벌이고 싶지 않았거든. 그 표정은 뭐야? 문제가 터지기 전에 냄새를 맡는 능력이 없으면 살아남지 못해. 솔직히 넌 그런 냄새가 나. 그동안 밖에 나가 해적을 잔뜩 쓰러뜨렸겠지만 안일해지지 마. 적을 경계하되 뒤통수도 조심하라고. 넌 목격자를 신봉하는 자들의 시체를 뒤쫓아다니는 중이고 또 거의 다 잡았잖아. 이건 아주 심각한 금기라고. 위험 부담이 커. 그럴 때 사람들은 보통 예측하지 못하지. 멋진 공연이었어, 영웅.
수호자, 고철 처리에 특화된 엘릭스니를 상대하게 될 거다. 이름은 아이틱스다. 전에 교전한 적이 있는데 전술이 바뀌었을 것 같지는 않다. 덫과 섕크 뒤에 숨어 자기가 똑똑한 줄 알지. 선택의 여지가 있는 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테니 선택지를 남기지 말도록.
방어를 없애고 목숨을 끊어버려라.
안녕하세요.
옛 선원들은 널, 우리를 두려워하지. 우리를 방해하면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야.
대장 켈께서 내면의 해적과 다시 조우한 모양이네.
그게 나인지도 모르지. 에라미스는 진실을 말하니까.
이봐, 난 그렇게 말 안 했어. 아이도가 나한테 해준 말이 있지. 에라미스는 자신의 수치를 면하기 위해서라면 영원히 싸울 거라고. 당신도 한때 그랬을지 모르지. 하지만 그 후에 엘릭스니한테 안전한 장소를 만들어줬잖아. 그게 에라미스가 원하는 거야. 에라미스는 절대 거기까지 갈 수 없을걸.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은 우리가 과거에 누구였는지보다 중요하다고.
방랑자가 너그럽게 진실을 말하는군. 미스락스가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.
만나서 반가워, 대장. 우주선을 빌려준 게 불과 엊그제 같은데 벌써 행성계 전체에 네 이름을 쫙 알렸더군. 멋져. 내 방식은 아니지만 그림자 속이 더 안전하거든. 오래전에 배운 거야. 라키스라는 이름의 잘생긴 친구한테서. 라키스도 옛 선원으로 오랫동안 일했지. 동료에게 배반당하고 남은 평생을 도망치며 살았어. 결국엔 누군가가 불쌍한 라키스의 현상금을 받아갔지. 자칭 거미가. <laughs> 알겠나? 과거를 청산하고 미래를 산 거야. 다시 태어난 뒤 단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지. 수호자들도 그러잖아. 우리 까마귀나 과거 따위는 없는 것처럼 구는 미스락스처럼 말이지. 아, 지난 몇 년간 좀 바뀌긴 했더라고. 하지만 예전 그 분노는 내면 어딘가에 있을 거야. 그걸 잊지 않는 게 좋을 텐데.